쥐가
일 phase on, 초월로 이 phase on, 마지막 삼 phase는 궁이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특성 중에 치유드론은 체력이 낮을 때 체력을 일부 회복시켜줍니다. 일레븐의 궁 또한 체력을 회복시켜줍니다. 전술 스킬 초월은 추가 체력만큼의 보호막을 얻게 하여 잠시 동안 폭발적인 딜을 막아줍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가지를 모두 사용하여 다른 게임의 보스몹처럼 삼 phase 이상을 가지고 있는 일레븐을 플레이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자이. 초반 마르티나는 꽁킬이지.
생각보다 맑아졌네.
수아가 왔지만 괜찮습니다. 치유드론이 켜질 때 초월도 사용하여 회복 중에 터지지 않도록 해줍니다. 수아를 잡고 난 뒤에는 편하게 마르티나를 잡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치유드론은 근처에 있는 팀원의 체력이 낮아져도 사용되기 때문에 팀원들을 지키는 데에도 좋습니다.
잘못하면 다칠지도.
상대편이 내려오기에 그때만 빠르게 잡고 부시에서 대기합니다.
동물들은 정말
아쉽게 도발은 걸지 못했네요. 도발이 없으니 잠시 빼면서 도발 쿨을 기다려줍니다. 이렇게 치유드론이 끝나는 시점에 맞춰 궁을 써 한 번 더 체력을 회복시켜줍니다.
좋은 마무리였어.
나도 그 싸움에 껴줘.
라고.
두 팀이 아니었네.
좋은 마무리였어.
치유드론의 힐량이 많지 않아서 궁부터 썼는데 덕분에 살았네요.
따라 말. 우와, 이렇게 좁은 길도 있네.
혼잔가? 아니네. 뭐야, 아직 삼 페이즈도 안 갔는데 끝났네.
좋은 마무리였어. 오.
뭐야, 너넨 또 어디서 나온 거야?
네.
일단 궁을 키고 도망가 줍시다.
장난해. 좋은 마무리였어. 오.
초월로 한 번 더 도망쳐주고
장난감.
팀원들이 오니까 도발 걸며 들어가 줍니다. 버거로 한 번 살고 치유드론으로 한 번 더 살고 초월로 버티고.
좋은 마무리였어.
악, 궁쿨 진짜 일 초만 더 있었어도.
아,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
어휴, 아델라야 너무 앞에 있다. 일단 치유드론으로 한번 회복을 하고 갑시다. 아직 초월과 궁이 있으니 바로 들어가 줍니다.
옛날 생각나네.
궁과 초월을 같이 켜서 회복할 때 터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아쉽게 이득은 보지 못했네요.
이건 향냄. 어, 제발 피해줘.
도발거리에 들어온 아디나부터 녹이고 시작합시다. 아니, 이거 왜 이리 아프냐? 체력 회복보다 없어지는 게 빨라. 결국 죽었네.
좋은 마무리였어. 오. 장난해.
오메가를 치는데 다른 팀이 왔습니다. 일단 저는 초월로 한번 버티고 체력이 없는 아비게일한테 붙어 치유드론을 발동시켜줍니다.
숲에는 뭐가 숨어 있을까나?
위클까지 먹고 이제 마지막 한 팀만 남았습니다.
말라고!
일 phase on. 초월로 이 phase on. 마지막 삼 phase는 굽니다.
장군감이야, 장군감.
상대방이 저를 그렇게 때리지 않아서 한 번도 겹치지 않고 모든 phase를 온전히 사용했네요.
좋은 마무리였어. 오. 이건 칭찬해줄게. 오픈 십오라고 했던가. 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야.